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7주차 2교시 청소년활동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유스호스텔 강의 어땠습니까? 특별히 독일 유스호스텔 느낌은 어땠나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유스호스텔 발상지답게 많은 수를 자랑하고 있고 수뿐 아니라 질적으로 매우 우수한 유스호스텔을 보유하고 보여주고 있다. 이런 결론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6대 청소년 수련시설을 마감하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청하셨습니까? 어디십니까? 수련관, 수련원, 문화의 집, 특화시설, 야영장, 유스호스텔 이 6개 시설 중에 어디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청소년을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제 강의를 듣고 나는 이곳이다 라고 확실하게 정한 학우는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제가 긍정적으로 추정컨대 다수의 학생들은 이런 수준까지는 왔다. 즉, 수련관, 수련원, 문화의 집, 특화시설, 야영장, 유스호스텔 6개 중에 하나는 정하지 못했지만 나는 생활권에 가깝다. 나는 자연권에 가깝다. 라는 수준의 결론에는 다 도달하지 않았을까라는 조심스러운 기대를 해봅니다. 즉, 나는 생활권이다. 즉, 수련관이나 문화의 집, 특화시설 쪽에서 청소년을 만나는 게 좋겠다. 나는 자연권이다. 나는 수련원, 야영장, 유스호스텔에서 청소년을 만나는 것이 좋겠다. 라는 정도는 감을 잡지 않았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대면 수업 가운데서 저와 만나서 대화를 해야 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준비를 하세요. 질문을 준비하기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들과 함께 1대1 상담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상담을 할 때 상담거리, 질문거리를 가져와야 됩니다. 특별히 6대 청소년 수련시설 관련해서는 교수님 강의를 들어보니까 내가 수련관 타입 같긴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조금. 그럼 교수님 생각에는 제가 어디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수련관 맞나요? 아니면 이런 유의 질문을 준비하시고 심도 있는 대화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6대 청소년 수련시설을 끝내면서 마지막에 중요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자 합니다. 이것입니다. 국가에서 6대 청소년 수련시설을 정해놓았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까지 열심히 갈망하면서 이 6대 청소년 시설 어느 곳에서 청소년을 만날 것이다 고민하며 기대하며 여기까지 왔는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수련관 가고 싶다고 누가 받아줍니까? 수련원 가고 싶다고 받아줍니까? 아니, 혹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사회복지사만 다 받을 수가 있잖아요. 나는 문화의 집 가려고 했는데 자격 없는 사람들 다 채울 수가 있잖아요. 우리는 여기 들어가려고 4년간 열심히 몸과 마음과 실력을 갈고 닦았고 희망을 불태웠는데, 그리고 이 어려운 코로나 가운데서 온라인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곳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럴 줄 알고 국가에서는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청소년 지도사들을 위한 든든한 법적 버팀목, 지원 체제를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에 관해서 공부를 할 텐데 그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네, 여러분 바로 청소년 수련시설별 청소년 지도사 배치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배치 기준은 제가 만든 기준이 아니고 국가에서 법으로 만든 기준입니다. 청소년 기본법 시행령 제25조 제2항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법에 여러분들을 청소년 시설별로 최소한 이렇게 배치하여야 한다는 의무사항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강제적인 내용을 적시해 놓았습니다. 법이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법이 청소년 지도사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청소년 수련시설별로 청소년 지도사 우리들의 배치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청소년 수련관과 청소년 수련원, 청소년 지도사 배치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길고 숫자가 등장하여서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중요한 것만 제가 설명을 할 테니까 그냥 들어주세요. 청소년 수련관 1급 청소년 지도사 1인, 2급 청소년 지도사 1인, 상급 청소년 지도사 2인 이상을 두되 수용 인원이 500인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500인을 초과하는 250인마다 1급, 2급, 상급 청소년 지도사 중 1인 이상을 추가로 한다. 네, 이 뒤에 문장은 조금 복잡하니까 이번 수업에서는 생략하기로 하고요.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기본적으로 1급 지도사 1인, 2급 지도사 1인, 상급 지도사 2인 이상을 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총 몇 명이죠? 최소 4인인데, 여러분, 법적으로 보호하긴 보호하는데 너무 빈약하지 않습니까? 4인이라니, 이 청소년 수련관 종합수련시설에 4인을 보장하고 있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충격받지 마십시오. 이게 최소 4인입니다. 평균적으로 청소년 수련관에 배치된 청소년 지도사 수는 이보다 많은, 추측컨대 5배 많은 20인 정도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련관에는 약 20명 정도의 국가청소년 지도사, 여러분의 미래에 보유할 국가청소년 지도사의 인력이 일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교수님의 경험상 20인 전후예요, 모두가. 그러나 최소한 4인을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의 여러분의 자리, 또 청소년 지도사가 일해야 될 당당한 권리를 보장하고 있는 것이니까 최소 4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긍정적 의미를 두고 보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수련원, 이 수련원은 어떤가요? 청소년 수련원은 2급 청소년 지도사 및 상급 청소년 지도사를 각각 1인 이상을 두되 수용 정원이 500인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쭉 이렇게 내려갑니다. 뒤에 그 복잡하니까 생략하기로 하고, 네, 수련원은 최소 2인 이상으로 나옵니다. 또 마찬가지입니다. 제대로 된 청소년 수련원에서 2인의 청소년 지도사를 보유한 곳은 없습니다. 최소한 5배 이상입니다. 10명 이상이 되어야, 10명에서 20명이 되어야 제대로 된 수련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야 할 곳, 우리 백석대 출신들은 정말 좋은 수련원에 가잖아요. 그럼 그곳에는 분명 10명에서 20명 이상의 청소년 지도사들이 근무하고 있을 겁니다. 예. 수련관과 청소년 수련원 배치 기준을 살펴보았고요. 다음으로 문화의 집과 청소년 특화시설 청소년 지도사 배치 기준. 청소년 문화의 집, 청소년 지도사를 1인 이상 둔다. 야, 최소 1인. 너무 왜소하지 않습니까? 실망스럽죠? 여러분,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들어갈 청소년 문화의 집, 제대로 된 청소년 문화의 집 1인 둔 곳은 없습니다. 여러분, 관장 한 명 있고요. 또 팀장 2명 있는 곳, 또 팀원들 서너 명 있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최소 5인 내외입니다. 문화의 집 큰 곳은 20명이 되는 직원을 보유한 곳도 있어요. 여기 지금 최소 1인이라 한 곳은 이것입니다. 자, 문화의 집 어디 설치한다 그랬죠? 어떤 읍면동에 청소년 문화의 집을 설치했어요. 왜 설치했느냐? 기꺼이 정말 청소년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법에서 읍면동에 설치하라고 하니까 억지로 했습니다. 그러면 재정을 투자하기 싫겠죠. 문화의 집 건물만 만들어 놓고 시설 넣어놓고 형식만 억지로 취하려고 하는, 외관상으로 겨우 명부만 살려고 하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는 청소년 지도사를 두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 이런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여서 1인 이상을 두라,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청소년 특화시설, 2급 청소년 지도사 및 상급 청소년 지도사를 각각 1인 이상 둔다. 최소 2인. 우리가 공부한 청소년 특화시설 어떤 곳이 있었습니까? 스스로넷이 있었고요. 하자센터가 있었고요. 아하성문화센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홈페이지 들어가 보십시오. 진짜 최소 2인만 있나? 그렇지 않습니다. 최소 20인입니다. 20인, 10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최소 2인 한 것은 최악의 경우에라도, 어떤 경우에라도 최소 2인을 확보하라는 그런 마지막 방어선을 구축해 놓은 겁니다. 예, 마지막 방어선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 네, 야영장과 유스호스텔. 자, 야영장 청소년 지도사는 1인 이상 둔다. 그리고 청소년 지도사는 1인 이상 둔다. 유스호스텔 1인 이상 두되 숙박 정원이 500인을 초과하는 경우 청소년 지도사 1인을 추가한다. 네, 야영장에는 야영장 지도사를 1인 이상 둔다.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야영은 뭐 하는 것이죠? 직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아이들에게 밥 주고 재워주고 깨워주고 필요한 모든 걸 주는 것이 아니잖아요. 야영장은 어떤 곳이라고 했습니까? 아까 편의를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영장은 1인 이상만 두어도, 그래 최소 1인만 있어도 제대로 이 사람이 활동을 한다면, 지도를 한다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야영장 같은 경우는 1인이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유스호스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행 청소년 지도사 중심이죠. 그리고 숙식 편의를 제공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유스호스텔 역시 최소 1인 정도, 뭐 1인 있는 곳은 없습니다. 최소한 5인 전후죠. 최소 1인만 있어도 기본적인 기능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야영장 유스호스텔은 통계적으로 지도사들이 많지 않습니다. 여기 나온 대로 최소 1인, 최소 1인만 보유하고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설들은 편의 제공을 중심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기능과 안전을 위한 담보장치만 가능하면 최소 1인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1인으로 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청소년 지도사 배치 기준 왜 그렇게 중요하죠? 어느 시설에 몇 명 이상의 청소년 지도사를 보유해야 한다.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국가가, 법이 청소년 지도사라는 이 직을 존중하고 있고, 그리고 이 직이 그 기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안전장치와 보장장치를 마련해 놓았다. 여러분들 법적 테두리 안에 있고 법적인 보호를 받고 있는 당당한 멋진 직업군이다. 함부로 우리를 건드리지 못한다. 여러분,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희망을 가지는데 이 주제에 초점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2교시 강의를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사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강의를 너무 열심히 했나요? 카메라가 기울어진 것을 모르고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워포인트를 보는 가운데서 파워포인트의 화면이 기울어진 상황을 목도하셨을 것입니다. 저희 불찰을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만 보이는 이 내용보다 제 목소리, 이 메시지에 강조점, 가치를 많이 두시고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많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 같은데 국립청소년 수련시설에 관해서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역시 국립청소년 수련시설도 사회부로 탐방을 할 텐데요. 이 5대 시설에 대해서 간략하나마 여러분에게 설명을 하고 또 어떤 준비를 하여야 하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청소년 6대 시설뿐 아니라 국립청소년 수련시설 역시 여러분의 미래의 청소년을 만날 수 있는 좋은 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찍 준비를 하고 방향을 잡는다면은 여러분 꿈꾸는 자는 반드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준비하는 자는 반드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미래에 여러분이 이곳에서도 일할 수 있으니 다음 시간에는 이 시설들에 관해서 간략하나마 사회부로 탐방하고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